해녀 삼촌들, 어부 삼촌들, 폐어구랑 바당에 데끼지 말아줍서양.
깨끗한 제주바다 우리가 만듭시다. 세이브 제주바다. 버리기에는 시간이 부족합니다. 어업용 쓰레기를 바다에 버리지 말아주세요.
실제로 바다에는 폐그물 폐어구들이 너무 많습니다. 어부 아저씨들, 쓰레기를 더 이상 바다에 나가서 버리지 말아주세요. 저희가 듣기에 너무 버겁습니다. 바다에 버려진 폐어구를 있으면 폐플라스틱으로 바닥에다 바다에 그물, 그물, 로프, 낚싯줄을 버리지 마세요. 살려주세요. 살고 싶어요. 바다에 버려진 폐어구가 해양생물을 죽입니다.
바다에는 이렇게 버려진 폐그물들이 많습니다. 어부분들 그리고 해녀분들 제발 폐그물을 사용 후에는 회수해주세요.
살고 싶어요.
살려주세요.
어업용 쓰레기를 바다에 버리지 말아주세요.
세이브 제주바다.